있습니다. 디질로그 이어령 교수가 만든 그 단어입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합성어. 이 세상은 권력이 남자에서 여자로, 유형에서 무형으로, 그리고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권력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불교에서는 바라밀이라고 합니다. 바라밀다. 또 다른 표현은 아재, 아재, 바라아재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건너간다는 뜻입니다. 지혜 바다로. 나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는 그걸 고치고 정반합에 의해서 서양의 정반합, 헤겔의 변증법에 의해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가난하게 사는 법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어제처럼 살면 됩니다. 두 번째, 거짓말 많이 하면 됩니다. 세 번째, 이슬 많이 먹으면 됩니다. 이것이 가난의 삼위일체입니다. 그러면 가난에서 벗어나려면, 그 지옥에서 벗어나려면 1번이 뭐라 했어요? 어제처럼 살지 말랍니다. 가난하게 살려면 어제처럼, 어제도 없었고 그제도 없었고 그그제도 없었고 오늘도 없을 것이고 내일도 없을 것이고 모레도 없을 것이고 자손 대대로 없을 것이다. 가난은 대물림 됩니다. 이 디질로그를 만든 이어령 교수는 양주동 박사 이후에 우리나라 국보라고 지칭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특히 조영남, 아침 강의에 제가 들려드렸던 그 김정훈, 최영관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 저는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그 깬 박을 비행기 없이 날라가지고 동네 사람들을 다 울게 만들었습니다. 그 가정의 달이 왔습니다. 젊은이는 죽고, 젊은이는 늙고, 늙으면 죽습니다. 우리도 늙으면 죽습니다. 죽는 그날까지 항상 저를 제일 사랑해 주시던 부모님, 스승님, 이 사람들은 장점이 저를 사랑해 주지만 단점이 그분들은 먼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았으면 좋겠다. 고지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5월달 카드, 하나카드, 국민카드, 롯데카드, 이 카드의 개월수가 할부, 무료 할부가 이벤트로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메인창에 있는데 이거 원본 파일을 왕미영 대표님은 이걸 올려주셨으면 좋겠다.
저희 솔루션은 내일을 내일로, 내 일을 내일로 연결하라. 내 일을 TS로 연결하라. 여기서 앞에 내 일이 뭐냐 그 말이에요. 내 일이 없는 사람은 TS가 본업일 확률이 커요. TS 조조가 본업인 사람은 정신병자가 되기 쉽습니다. 지금 같은 방식으로 일하면. 목숨 걸고 일해도 될까 말까 하고 목숨은 하나밖에 없는데 어느 회사에 TS 조조에 목숨 걸고 일하지는 마십시오. 이 세상에 내 일이 없는 사람은 TS가 조조다. 조조를 잘못 따라가면 그 능지처참 당한다. TS는 부업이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일하고 저희 일은 부업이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부업이 본업을 따라잡는 그날을 만들기 위해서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지금 탄생하고 있습니다. 부업. 그리고 이 부업은 밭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폰으로 하기 때문에 장소에 구여되지 않습니다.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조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장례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옛날에는 상여각에서, 장례식장에서, 선불제 상조에서 우리는 맞춤형 후불제 상조를 내 폰으로 날마다 날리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장례 서비스 제일 싼 곳. 자기 이름 딱 그 밑에 넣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뭔데? 40년 된 그 후불제 상조가 있는데 10,000원만 내면 배당금까지 준대. 여기까지만 이야기할 수 있는 내 언어가 개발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부업의 최고는 이 폰에서 그림 공부입니다. 우리가 어제 신문에 비트코인 95,000달러 근접했다, 근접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근접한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94,655달러입니다. 지금.
여기 이 그림에 비트코인도 있고 황소도 있고 곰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선물은 게임입니다. 게임, 운동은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따는 훈련을. 절대 안 푸는 방법. 선물은 카지노와 다릅니다. 카지노는 단절되어 있습니다. 선물은 연속되어 있습니다. 카지노의 그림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동그라미 하나하나가 다 단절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이 단판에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 그 말이에요. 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한 놈들은 실제로는 정신병자들입니다. 이걸 믿고 해가지고 전재산 말아먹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바카라는 선물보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단점입니다. 게임이 그 자리에서 끝난다는 거예요. 좀 떨어지자 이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이 홀짝 가가지고 하면 끝난다 그 말이에요. 그것에 인생을 건 놈들이 살아남은 사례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바카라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카지노만 살아남습니다. 거기서 딴 놈이 있습니다. 딴 놈도 시간 지나면 다 죽습니다. 강원랜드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강원랜드 회장이 그 라스베가스에 가서 한 30억을 푸고 그 회장하고 식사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30억을 펐는데 3억만 따갖고 가고 싶다. 그래서 그 카지노 회장이 왜 3억을 따가려고 하냐. 30억을 다 따가지. 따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 네가 1억만 내면. 1억 내고 그 만찬을 하면서 이야기해 준 말이 명언입니다. 그 1억을 내놓고 그 비법을 받는다는 것이 다른 방법이 있는 것을 배운 거예요. 그래서 귓속말로 이야기해 줍니다. 1억 받고 나서. 야, 여기는 내가 돈 벌라고 만들어놨어, 새끼야. 너도 니기 나라에 가서 만들어. 이것이 답이었어요. 그리고 강원랜드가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달라고 달려들지만 수수료로 사업을 하는 사람이 돈을 법니다. 그러나 선물은 다릅니다. 인자 방금 차트입니다. 인자 방금 차트 962 0. 이 차트 15분 봉입니다. 15분 봉. 밑에는 MACD. 이 두 가지만 보고 다른 거 다 제껴놓고 두 가지만 보고 들어갈 때 10번 들어갈 것 한 번 들어가면 무조건 땁니다. 저는 지금 1000달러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 거래를 본 메인에서 안 해가지고 저 혼자 오필수 회장하고 거래해가지고 어제는 270달러 땄습니다. 270달러, 270달러. 그러면 1000달러로 270달러 땄다는 말은 많이는 안 따고 27% 딴 거죠. 그래서 2시에 그 돈이 저한테 옵니다. 근데 이 차트가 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1분봉으로 바꾸고 1분봉으로 바꾸고 볼린저 밴드를 집어넣을란다 딱 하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1분봉 and 1분봉, 15분봉이 아니라 1분봉. 1분봉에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에 그 95%가 이 안에서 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맞으면 떨어지고 여기 밑에 맞으면 올라가고 이것을 반복하는데 이것을 볼린저 밴드 아니면 마법의 stochastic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재밌습니다. 그리고 절대 푸지 않는 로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다 그 말이에요. 선물은 게임입니다. 수수료 게임입니다. 0.01에서 0.06 수수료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안 드는 것 같죠. 수수료가 0.01%야. 단. 근데 선물은 돈이 없으니까 선물로 게임에서 돈 버는 것이지. 돈 100억 있는 사람은 그냥 비트코인 사놓으면 됩니다. 리플하고 이더리움 3개 사놓고 그냥 1년, 2년, 3년 있으면 10배 갑니다. 무조건. 나 비트코인 살 돈이 없어. 1억 3,600만 원. 그 사람은 아직도 이 세상을 모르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소수점 8자리로 되어 있고 언제든지 사고 싶은 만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오늘 10만 원 벌었다면 나는 내가 적금을 해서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50%는 무조건 적금해야 되겠다. 무엇으로? 신사임당으로. 안 됩니다. 비트코인으로. 아니면 리플로. 도지로. 그러면 10만 원을 비트코인 살 수 있냐? 있습니다. 0.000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선물을 0.01로 하면 게임하기는 좋지만 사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전화 오는 모든 선물해라는 곳은 0.06입니다. 저희는 0.04로, 원래 코인W, 탭빗 이런 모든 회사들이 0.06으로 여러분한테 유혹하고 있습니다. 0.06으로는 절대 딸 수 없습니다. 제가 바꿨습니다. 0.04로. 그리고 게임으로 만들었고 레버리지는 1에서 200배를 씁니다. 이것은 양날의 칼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 돈놀이. 하나는 돈 없는 돈놀이. 두 번째, 내가 사인하지 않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200배까지 쓸 수 있는 돈놀이. 이것 때문에 선물에 빨려들고 유튜브 앞 모든 광고가 선물 광고로 돼 있어요. 그러나 규모에 따라 고액은 10 미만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1000달러 미만으로 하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도 50으로 합니다. 실제로 50은 하면 안 됩니다. 50 이상은. 돈은 외상이면 소도 잡아먹는다는 우리나라 속담 이야기처럼 곱하기 200이니까 엔터 쳐버리면 이것이 카지노하고 똑같습니다. 레버리지를 1을 쓰면 현물하고 똑같습니다. 레버리지를 쓸 때 아까 안정성과 수익성, 레버리지를 많이 쓰면 수익성이 좋고 적게 쓰면 안정성이 좋습니다. 부자들은 안정적으로 하고 빈자들은 수익성을 따릅니다. High return high risk. 수익성을 따라간 사람의 99%는 무조건 죽습니다. 저는 선물에서 제가 추구하는 세상은 하루에 1%만 따는 세상입니다. 딱 2시간만 투자해서. 100일만 연습해서 여러분들이 벌게 되면 여러분들은 모집을 안 합니다. 여러분 전세돈 빼가지고 집 팔라고 합니다. 3일 전에도 왕 대표님이 제가 10만 달러 구해드릴게요. 구하지 말아야겠어요. 저는 안 구해도 돼요. 10만 달러 내일 모레 됩니다. 누구 거 안 가지고 빌려갖고 하면 망한다. 벌라고 하면 망한다. 우리는 이 선물이나 네트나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 세상은 공부하는 것이다. 옛날에는 공부가 중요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이 다변화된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너무도 빨리 변한다 그러죠. 농경시대에서 산업시대로 오는 데는 2000년이 걸렸습니다. 산업시대에서 정보화 시대로 오는 데는 200년이 걸렸습니다. 정보화 시대에서 핸드폰 시대로 가는 것은 10년이 걸렸습니다. AI로 진입하는 데는 2년이 걸렸습니다. 지금 2000년, 200년, 20년, 10년, 2년 속도가 너무도 빨라진다 그 말이에요. 580 개띠 언저리 플러스 마이너스 10살 이 사람들은 슈퍼맨입니다. 왜? 농경시대부터 지금 인공지능 AI 시대까지 가는데 돈이 어디가 있는지 여러분들은 생각하지 않으면, 여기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 지갑을 깔아라기도 지갑을 잘 못 갑니다. 요새 학교에서 난립니다. 우리 또래의 선생은 있을 수가, 수학, 영어 선생은 있을 수가 없는 이유가 발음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선생님 그 발음 틀렸어요. 쪽팔려서 못 다닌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실용 학문이 중요하고 인문학, 내가 오늘 어떻게 생존할 것이냐 이거 공부하는데, 내가 부자로 어떻게 가는데 이것을 나만의 비전, 나만의 버전을 만들어서 우리가 사업을 해야 됩니다. 선물은 게임입니다. 마지막에 비중입니다. 1에서 100%까지는 언제든지 누를 수 있습니다. 근데 공격적인 사람은 1, 3, 9, 20, 50 이렇게 마틴을 칩니다. 방어적인 사람은 1, 2, 4, 8, 16, 32 이렇게 마틴을 칩니다. 안정적인 사람은 마틴은 1, 1, 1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이거 공격적, 수비적, 방어적, 안정적 이 세 사람의 특징은 뭐가 다릅니까? 시간이 마틴을 빨리 치고 세 배로 치면 장점이 번전이 빨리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단 111을 하면 길게 사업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시간을 투자 못합니다. 그래서 특수 공간에서만 내가 하루에 10번씩만 무조건 게임을 할란다. 그리고 그 시그널 나올 때만 할란다. 이렇게 하면 절대 돈을 푸지 않습니다. O2O, 디지로그, 온라인 to 오프라인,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상존하는 사회에서 창조할 수 없다면, 내가 어떤 것을 만들 수 없다면 공부하고 연결하는 것 빼놓고는 할 것이 없습니다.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부분이 아니라 무조건 필수입니다. 여기에 그 O 필수, O 필수. 우리는 필수로 해야 될 것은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연결로 규모를 키워가는 겁니다. 왜? 내 돈이 없으니까.
여기에는 물류나 이런 것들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피지로만 지금 반영한 내용이다. 그리고 그 유정란이나 이런 거 점수가 반영되어 있는 것은 합산을 해서 이 점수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 이달에 점수 50점 차이니까 1등이 바뀔 수도 있다 그 말. 근데 바뀔 것 같지는 않고 1등 830점, 2등 780점, 3등 483점, 4등 신정금 473점, 5등 김정수. 이 5등까지는 300점 넘었으니까 오늘 현금 10만 원씩 쏘겠습니다. 제가 대표님한테는 승인을 안 받았지만 제가 100만 원 이내에는 쓰기로 했으니까 쏘겠습니다. 지금 몇 분 남았는지는 몰라도 잠깐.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감사합니다.
100만 원도 아니고 10만 원 줬다고 감사하다고 뭐 어떻게 세상을 살아.
그것도 고맙지요. 누가 주나요?
네, 역시 감사합니다.
방송 중입니다. 말하면 안 됩니다. 제가 한 번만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이걸 해봐야 됩니다. 하루에 1시간씩만 하면 정신건강에도 좋고 통장도 빵빵해지고 이거 선물입니다. 선물. 선물에는 아까 볼린저 아까 보여줬죠. 그러니까 여기에 1분봉, 15분봉, 30분봉 있는데 지금 올랐다가 조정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15분봉으로 보면 급락했을 때 이런 자리에서 급락은 항상 반등을 해줍니다. 이런 점이 왔을 때는 많이 쳐가지고 한 방에 먹고 오늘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15분봉인데 1분봉에서도 지금 여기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양날에는. 근데 저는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만 60, 지금 전체는 926개인데, 926개인데, 여기를 레버리지로 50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27개만 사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놓고 저는 떨어지든 어쩌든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트 보이죠? 이 차트는 실제로 인자 방금 수익을 나가지고 팔았어도 됐어요. 근데 지금 적게 쳐놨으니까 놔둔 것이고, 제가 지금 어제를 거래 안 해가지고 어제 수익 딴 겁니다. 271, 271. 오늘 2시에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저는 수수료가 막 400 이렇게도 오고, 그래서 저는 이걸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고, 5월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그 휴일까지 지방을 투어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방 투어 이후에 시스테마를 하겠다. 그리고 그 서울에 있을 때는 구로 디지털에서 이 선물과 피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공부를. 마이너스 4.92. 이제 이럴 때 개수를 27개를 쳐놨기 때문에 600개에서 5% 쳐놓은 거다, 그 말이에요. 지금 3.4인데 실제로는 마틴을 5, 10, 마이너스 10에서 치면 안전합니다. 근데 볼린저 밴드 맞고 가든 맞고 가지 않든 여기서 아까 시간이 없으니까 3배, 108개를 쳐보겠다 그 말이에요. 108개를. 그래서 4%에서 0.58로 왔어요. 0.58로. 그래서 이것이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겠죠. 여기 그 출석 체크를 아까 가정의 달이니까 다섯 명만, 다섯 명만 여기서 제일 나이 많이 드신, 이건 원래 많이 드신 것은 자랑입니다. 우리 인류 발전을 시켜주신 분이니까. 박복래 여사님, 그리고 박복래 여사님, 그리고 김종우 교수님, 저 창원의 송정혜 사장님, 세 명에게는 똑같이 아까 1, 2, 3등에 준하는 그 10만 원씩 차비하시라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전체 1등을 해주신 장정순 사장님에게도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주에 저하고 30년 되신 분이 있는데, 30년 되신 분이 있는데, 그 한하정 누님에게도 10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럼 10명입니다. 오늘 그 아침 제가 100만 원 쏜 겁니다. 돈이 없으니까 100만 원 쏜 거예요. 지금 아까 마틴을 치니까 0이 됐어요. 지금 현재. 근데 여기 한 단계 더 내려간다고 보면 그때 5% 10%에서 마틴을 과감하게 치면 됩니다. 내가 시간이 많다 그러면 있는 만큼 치는 것이고, 시간이 없다, 공격적이다 그랬을 경우는 2배 치는 것이고, 저같이 싸가지 없는 애들은 3배 칩니다. 왜냐하면 저는 5분 이내에 끝내야 되니까. 5분 이내에 끝내야 되니까. 그러면 5분 이내에 끝내야 되니까 아까 여기 또 1.7% 이렇게 왔어요. 저는 여기 이 점을 깨면 치겠다 그 말이에요. 이 점을 깨면 깼어요. 1.9, 2.0. 그렇다고 해서 지금 1800달러에서 그 4달러 푼 거예요. 200개 두 배를 쳐보겠습니다. 두 배를. 이 다르든 어쩌든. 3%에서 지금 1% 왔고 한 단계 더 떨어질 수 있겠죠. 이보다 약간 늦게 치면 돼요. 지금 방송이 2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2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여기서 눈곱만큼만 올라가면 본전입니다. 이 게임 하는 자기 고유의 손가락에서 일어나야지 누구한테 따줘 이런 짓거리를 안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까 그 10명 명단은 통장으로 돈을 넣어드리겠습니다. 그 대리점 관리방에 그 10명은 계좌번호를 저한테 넣어주시면 처리를 하겠다. 대리점 관리방이 모르신 분은 050-5150-5844로 전화해서 처리하시면 됩니다. 지금 1.2인데 다 왔다고 보고 한 대만 더 때려보겠습니다. 풀로. 이건 돈 들어있는 겁니다. 실전에. 근데 기분 나쁘게 약간 떨어졌죠. 근데 이제 볼린저 밴드 맞았으니까 저는 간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마이너스 4%, 5% 4번 했는데 실제로 전체적으로는 2%까지 인자 방금 떨어진 것이. 그러면 나머지를 오필수 회장님은 여기서 10%, 20% 들어가면 무조건 먹여요. 저는 지금 마이너스 3% 났어요. 마이너스 3%. 근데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마틴은 아까 몇 프로로 친다겠어요? 마이너스 10%일 때 쳐야 되는데 제가 지금 방송이 남지 않았고 1분밖에 남지 않아 가지고 그때 끝내려고 했는데 이것은 지금 아까 마이너스 6%에서 지금 2%로 와 있어요. 여기 조금만 올리면 끝날 건데 마지막으로 10명은 그 계좌번호를 대리점 관리방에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